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육사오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연경입니다.
시월 이일 오늘은 노인의 날입니다. 경로 효친 사상을 되새기자는 취지로 정해진 법정 기념일이죠.
네, 노령, 고령화 사회로 노인 인구가 늘고 있는데요. 지금보다 더 건강하고 품위 있는 노후 생활이 보장되는 그런 멋진 사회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제구백팔십이 회 로또 총 판매액 천십삼억 원, 일 등 당첨금 이백사십이억 원으로 여덟 분이 당첨돼 일 인당 삼십억 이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기금은 일조 칠천사백이십이억 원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선용사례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황금 마이크가 간다. 오늘은 행복공감봉사단의 활동 현장 찾아갑니다.
제십사 기 행복공감봉사단의 캠페인 현장을 찾은 황금마이크. 철저한 방역수칙 아래 진행된 이번 캠페인은 복권기금이 지원하고 있는 여러 시청각 장애인 시설에서 실시됐는데요.
이번 행사는 우리 복권위원회 행복공감봉사단이 실천해온 봉사활동의 일환으로서 시청각 장애인분들께 꼭 필요한 학습 지원 물품을 전달하고 이번 한가위를 맞아 작은 이웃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준비하였습니다.
다양한 물품을 전달받은 한 시각 장애인 복지관. 후원받은 노트북에는 특별한 프로그램이 설치돼 모니터 내용을 음성으로 전달하는데요.
안, 영, 히, 하, 스, 요, 컴, 스페이스, 파, 카, 스, 니, 다.
에이아이 스피커는 음성으로 필요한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MBC 티비 틀어줘.
MBC 티비 재생합니다.
다양한 책들도 도착했는데요. 전자도서로 활용해 시각장애인의 학습을 돕습니다.
시각장애인을 위한 물품을 이렇게 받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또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저희가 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행복공감봉사단장으로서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에 달려가고 싶고 또 봉사단과 함께 더 많은 곳에서 더 많은 분들을 위해 열심히 봉사하고 싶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 황금손은 공공의 감동을 신념으로 나눔을 실천하는 분들 모셨죠?
네, 행복공감봉사단 대표 남한이 천주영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행복공감봉사단 대표 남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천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봉사하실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시는지요?
네, 저희는 보다 많은 분들에게 봉사의 행복을 알리기 위해서 앞장서고 있는데요. 봉사의 즐거움과 기쁨을 나누자는 마음, 그리고 함께하면서 더 큰 시너지가 나오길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활동 기간 동안 꼭 해보고 싶은 선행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기회가 된다면 지구를 위한 활동을 해보고 싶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상황이 좋아진다면 많은 분과 함께 단체 봉사활동을 이끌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아유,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현재 시각 여덟 시 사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봉사는 봉사자의 자신에게도 기쁨과 에너지를 주는 활동입니다.
여러분도 주위에 선한 영향력을 펼쳐보시길 바랍니다.
행복!
공감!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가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행운의 번호. 오늘은 몇 번이 될까요? 삼십일 번.
아, 삼십일 번으로 출발했고요. 두 번째 행운의 번호 십삼 번입니다.
자, 이어지는 세 번째 행운의 볼입니다. 삼십오 번.
아, 네 번째 숫자도 알아보겠습니다. 행운의 네 번째 숫자는 이십삼 번이고요.
자, 이제 다섯 번째 볼이네요. 이십육 번입니다.
아, 여섯 번째 숫자는 몇 번이 나올까요? 행운의 여섯 번째 숫자는 사십삼 번.
이 등 보너스 볼도 추첨하겠습니다. 십오 번.
제구백팔십삼 회 로또 당첨번호 정리해드립니다. 삼십일 번, 십삼 번, 삼십오 번, 이십삼 번, 이십육 번, 사십삼 번이고요. 이 등 보너스볼 당첨번호는 십오 번입니다.
지금까지 백사십팔 대 황금손 공감 봉사단 대표 나만희 천주영님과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